온 세상이 말차로 물들고 있는 요즘, 대체 왜 말차 열풍이 시작되었을까요? 말차는 녹차잎을 빛을 차단해 재배한 뒤 갈아 가루 형태로 만든 차입니다. 각종 비타민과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어 스트레스, 건강, 체중 관리에 좋다고 합니다. 저스틴 비버, 두아리파 등 수많은 셀럽들에 의해 시작된 말차는 카페인 부담은 줄이고 건강과 예쁜 인증샷까지 챙길 수 있어 MZ세대 사이에서 자연스럽게 힙한 건강음료로 자리 잡았는데요. 이렇게 미국에서 인기를 끈 흐름은 아시아까지 이어지며 제과업계 전반으로 퍼지게 되었습니다. 이렇게 몸에 좋고 맛도 좋은 말차, 조금 색다르게 즐길 수 있는 방법 없을까요?
혹시 말차 좋아하시나요?
네, 좋아합니다.
네, 좋아합니다.
네, 저도 좋아합니다.
그럼 말차 음식 어떤 거 드셔보셨을까요?
주로 말차 라떼 많이 먹었고, 뭐 다른 말차 음식은 아직 안 먹어본 것 같아요.
저 말차 팥빙수랑 말차 케이크 이렇게 디저트 종류 먹어봤고요.
네, 저도 말차 디저트류는 거의 다 먹어본 것 같습니다.
대해서 알거나 드셔보신 적 있으세요?
저 부산은 잘 모르겠는데 말차 콩국수가 있다라는 건 들어본 것 같습니다.
저도 최근에 말차 떡볶이라는 거는 들어봤는데 부산은 잘 모르겠습니다.
부산의 이색 음식은 잘 모르겠어요.
그래서 저희가 준비했습니다. 부산 이색 말차 투어, 저희 보고서와 함께 떠나보실까요? 말차샤브라고 들어보셨나요? 이곳은 특별히 말차 육수로 된 샤브샤브를 맛볼 수 있습니다. 평범한 재료들 가운데 바로 이 녹색 재료가 여기만의 히든 재료, 말차 육수입니다. 건강함과 새로움을 가득 넣은 말차 육수, 정말 특별하지 않나요? 말차 향으로 야채와 고기의 잡내까지 잡을 수 있어 재료 본연의 맛이 더욱 살아납니다. 과연 말차가 음식과 어울릴까 궁금하시죠? 육수가 깔끔하고 개운해서 맛은 물론 건강까지 좋아지는 느낌이었습니다. 부산의 특산물 기장미역을 사용한 죽부터 여러 후식도 맛볼 수 있습니다. 부산의 바다만큼 시원하고 건강한 에너지를 느낄 수 있는 말차샤브 드셔보시는 건 어떨까요? 다음은 해운대의 고즈넉한 골목에 위치한 카페입니다. 입구부터 분위기가 심상치 않은데요. 이곳은 정통 말차를 비롯한 여러 말차 디저트를 맛볼 수 있는 말차 전문 카페입니다. 달콤한 팥과 아이스크림, 당고를 말차와 함께 즐길 수 있는 일본 전통 디저트, 말차 젠자이. 누구나 거부감 없이 마실 수 있는 시원 달달한 말차 라떼. 뜨거운 물을 부어 열심히 저어 마시는 일본식 정통 말차.
달콤 쌉싸름한 말차 케이크까지 잔잔한 카페 분위기와 뻥 뚫린 바다뷰가 어우러져 말차의 맛이 더욱 살아나는 것 같습니다. 말차 디저트의 세계로 함께 빠져보시는 건 어떨까요?
말차 막걸리 나왔습니다.
네, 말차 막걸리요? 그렇습니다. 이곳은 부산 전포에 위치한 음식점인데요. 부산에서 유일하게 말차로 만든 막걸리를 맛볼 수 있습니다. 각종 재료를 넣고 믹서기에 갈아 얼음까지 동동 띄워주면 영롱한 빛깔의 말차향 가득 담은 막걸리 완성입니다. 진한 녹색빛이 정말 맛있어 보이는데요. 달달한 막걸리에 매콤한 안주가 빠질 수 없겠죠. 닭발과 오리고기, 보쌈까지 메뉴도 정말 다양해서 술이 저절로 들어가는 맛 다들 아시나요? 부산 유일 말차 막걸리 지금 당장 달려가야겠죠? 저희와 함께한 부산 말차 투어 어떠셨나요? 부산에 방문하시면 꼭 한번 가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그럼 건강한 말차 여행 되세요.